신라 11대 조분 이사금 8년 추 8월에 황해곡하니라. 88 해년 서기 237년 가을추 88 달을 가을 8월에 메뚜기 황 해알해 곡식곡 메뚜기 떼가 곡식을 해쳤다. 조분 이사금 11년 백제 침서변하니라. 열십 한일 해년 서기 240년 100백 건널제 백제가 침노할침 선역서 가변 서쪽 변경을 침범하였다. 조분 이사금 13년 추에 대유년하니라. 고타군 진가화하니라. 열십 석삼 해년 서기 242년 가을 추 가을에 큰대 이설류 해년, 여기서는 풍년년, 큰 풍년이 들었다. 예고 비탈질타 고월군 고타군에서 나아갈진 아름다울가 벼하 좋은 벼를 바쳤다. 조분 이사금 15년 춘정월에 배이찬 우로위 서불한 하고 겸지병마사하니라. 열십 다섯오 해년 서기 244년 봄춘 정을정 달을 봄 1월에 절배, 여기서는 벼슬 줄배 저희 먹을 찬 어조사우 늙을로 이찬 우로를 할위 별서 안일불 조나라 서울 한 서불한으로 삼고, 서불한은 이불찬입니다. 혹은 각간이라고 합니다. 겸할겸 알지, 여기서는 맡길지, 병사병 말마 일사 병마사를 겸하여 맡겼다. 다시 합니다. 신라 11대 조분 이사금 8년 서기 237년 추 8월에 가을 8월에 황해곡하니라. 메뚜기 떼가 곡식을 해쳤다. 조분 이사금 11년 서기 240년 백제 침서변하니라. 백제가 서쪽 변경을 침범하였다. 조분 이사금 13년 추에 서기 242년 가을에 대유년하니라.
큰 풍년이 들었다. 고타군 진가화하니라. 고타군에서 좋은 벼를 바쳤다. 조분 이사금 15년 춘정월에 서기 244년 봄 1월에 배 이찬우로 위서불한하고 이찬우로를 서불한으로 삼고 겸지병마사하니라. 병마사를 겸하여 맡겼다.